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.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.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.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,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.
직장으로 인해 독일에서 생활하고 있는 김재우 성도입니다.
엘리나
영상으로라도 등촌교구 헌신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등촌교구 사랑해요.
우리 등촌교구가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받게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등촌교구 화이팅!
헌신예배 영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감사합니다. 나라는 제가 지킬 테니 은혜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충성!
군인 신분으로서 헌신예배 함께 할 수 없지만 함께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충성!
어머님이 교회로 갈 수 없지만 함께 찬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경향교회 사랑합니다. 등촌교구 사랑합니다.
교회로 갈 수 없지만 함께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예수님 한 번만 바라네.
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내 그분 기뻐하시네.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 너를 통해 하실 기대해.
차렷 인사.